그럼 성자들이 전한 상제님의 강세 소식은 무엇인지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불교에서는 미륵불의 강세에 대해서 어떻게 전하고 있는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이 미륵부처님의 강세 이 시기를 중심으로 저는 좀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강세 시기의 특징인데, 어, 결론은 이제 대변국이 닥친다는 그런 에, 석가부처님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에, 미래에 대한 석가부처님의 예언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 불교 대표적인 경전이 월장경입니다. 이 월장경의 분포 연부 제품을 보면 이 부처가 어, 월장보살 마살에게 이 정법이 쇠퇴하는 때를 전하는 그런 대목이 있습니다. 음, 네. 정리하면 석가모니는 오백 년 마디로 해서 불법이 쇠퇴할 것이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사후 이천 년이 지나면 법난을 겪게 되고 파괴 승자가 많이 출현하고 정법이 무너지는 말법 시대가 도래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불가의 이제 기존의 정설을 따르면 이 갑인년인 천구백칠십사 년이 불기가 삼천 년이 되는 해거든요. 그래서 석가 입멸 후 이천 년부터 이 시작되는 말법 시대라고 본다면 지금은 말법 시대의 이 막바지에 저희들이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법 시대도 훌쩍 넘겨가지고 지금 이천 년도로 넘어와 버렸는데, 그래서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 유언으로 남기신 정말 그 인류의 희망의 메시지는 내 뒤에 미래불이시고 희망의 부처이시고 구원의 부처이신 미륵불이 직접 오셔서 온 인류를 구원해 줄 거다라고 후임자에 대한 언급까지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말법 시대 그게 다라면은 그거는 지금 불교가 뭐 보면 대승, 소승, 남전, 북전 해가지고 모든 종파를 초월해서 공통분부입니다. 그게 뭐 종파가 뭐든 간에. 그래서 그 저명한 불교학자 중에 알란 스펀버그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이 미륵불을 묘사할 때 잘못된 모든 것을 고치시는 혁신불로 표현을 하셨거든요. 만약에 이 미륵불이 평화시에 오는 거면 그렇게 묘사가 되지 않죠. 말법의 극치에 오시기 때문에 태평성대가 아니라 극도의 위기에 오시기 때문에 그렇게 혁신하는 존재로 언급이 돼 있고, 격암 남사고도 똑같은 얘기를 석가 입멸 후 삼천 년이 지나면 어, 미륵불이 천상 도솔천에서 지상으로 오실 거라고 언급을 하면서, 그러나 남사고 선생님은 기존의 종교인들은 묵은 관념에 갇혀가지고 정작 하나님 오셔도 못 알아볼 거다. 어? 아까 어, 기다리는 거는 그 공항에서 비티에스 팬들이 어? 이렇게 공항에서 비티에스가 올 걸 기다리고만 있는데 이미 비티에스는 활동 다 하고 해외로 다시 나갔는데 공항에서 계속 표대만 들고 있는 게 기존 신앙이란 말이에요. 어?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격암유록의 가섭총론에는 이렇게 묘사를 해놨습니다. 산에 들어가서 수도하는 승려들이여, 미륵세존을 고대하라. 석가의 운수는 이미 가고 다시 오지 않으니 삼천년의 운수로 자신의 도가 끝나고 말세를 당하여 미륵불이 하강할 것을 석가가 예언하였도다. 미륵불이 출현컨만 유불선이 부패하여 아는 군자 그 누군가. 이게 남사고 선생은 미륵불을 종불, 어? 으뜸가는 부처라고 해서 모든 부처 중에 최고봉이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생초지락, 격암유록 생초지락에는 이렇게 언급을 해놨습니다. 속세에 쌓인 모든 원한의 티끌을 털어내어 한 점의 탁한 기운과 질병과 악함이 없는 무궁한 신의 세계가 이루어지는구나. 모든 부처의 으뜸인 미륵왕이 출세하니 이제야 인간 세상의 모든 원한이 풀어지고 첩첩이 쌓였던 모든 근심 걱정 춘풍에 쌓인 눈 녹듯 절로 사라지는구나. 그러니까 원한을 해소하는 해원의 진리를 들고 오신다는 것까지도 소상히 묘사를 하고 계시거든요.
더불어서 이제 부연해서 이렇게 제가 재밌는 얘기를 하나 덧붙인다면, 이 불가에서는 이제 사 대 성문의 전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내용은 뭐냐 하면은 석가 부처님께서 입멸에 이제 들기 전에 자신의 가장 뛰어난 수제자 네 명, 대가섭 부처, 군도발탄, 라운, 그리고 빈두루, 이 네 명의 비구에게 지금 열반에 들지 말고 나중 자신의 도맥이 멸하고 없어지는 말법 시대에 다시 태어나서 도에 들어라. 이런 말씀을 내린 것, 내리시는 거죠. 굉장히 이제 충격적인 말씀이죠. 여기서 우리는 이 말법 시대에 도에 들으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는 바로 도솔천의 천주이신 미륵부처님의 시대가 올 것이다. 이런 것을 읽을 수가 있고, 또 그 좀 전에 말씀하신 이 부처 중에 부처 종불로서의 석, 이 미륵부처님의 도가 지금 석가모니 부처님의 도법보다 더 위대하고 석가모니 부처님의 도법의 이상을 실현하는 그런 진리를 가지고 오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가섭 존자는 석가 부처님의 그 수석 제자잖아요. 그 자신의 제자들에게 그 미륵 부처님이 오실 때 다시 태어나서 그 미륵님의 도법을 받으라고 이렇게 했다는 것은 석가모니가 얼마나 미륵님의 그 강세를 염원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데요.